M오토데일리 박상우 기자, 폭스바겐이 첫 번째 전기차 아이디의 판매를 내달부터 진행한다. 지난 육 일 폭스바겐 이사회의 한 멤버는 자신의 트위터에 아이디 삼의 런칭 에디션을 예약한 고객들은 유월 십칠일부터 차량을 주문할 수 있으며 판매 대수는 삼만 대로 제한된다고 밝혔다. 우측 핸들 차량은 칠월부터 주문할 수 있다. 이번 발표는 폭스바겐이 지난달 이십삼 일 아이디 삼를 생산하는 독일 츠비카우, 츠비카우 공장이 가동을 재개한 이후 나온 것이다. 폭스바겐은 올여름 아이디 이런 이유로 아이디의 출고 일정이 연기될 것으로 전망됐으나 지난달 말부터 생산이 재개되면서 예정대로 올해 여름부터 본격적인 판매가 이뤄질 예정이다. 지난해 구월 이천십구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된 아이디는 폭스바겐의 전기차 전용 맵 플랫폼 기반 라인업의 첫 번째 주자다. 아이디는 세 가지 모델로 판매된다. 기본형 모델은 사십오 킬로와트아워 배터리가 탑재돼 일 회 완충 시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삼십 킬로미터, 이백오 마일 다. 중간형 모델은 오십팔 킬로와트아워 배터리가 탑재돼 사백이십 킬로미터, 이백육십일 마일을, 고급형 모델은 칠십칠 킬로와트아워 배터리가 탑재돼 오백오십 킬로미터, 삼백사십이 마일을 주행할 수 있다. 완전히 새롭게 설계된 디지털 디스플레이 요소 및 제어 장치는 모든 운전자가 직관적으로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 운전석의 디스플레이 외에도 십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에게 주행 및 차량에 관한 모든 핵심 정보를 제공해준다.
새로운 기능인 아이디 라이트는 실내 라이트 표시 기능인 엘이디 strip을 통해 운전자를 지원하는데, 예를 들어 주행 중 어떤 위험이 있을 경우 엘이디 strip에서 경고 라이트를 띄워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을 수 있도록 유도한다. 전기 조절식 multifunction steering wheel의 제어 기능을 포함한 아이디의 모든 제어 기능은 터치 감응식으로 작동하며 전동 윈도우와 위험 경고 등은 운전자가 일반적인 버튼을 직접 누르거나 voice control로 작동시킬 수 있다. 또 앱 커넥트 기능 덕분에 아이디는 몇 초 내에 스마트폰과 연결돼 스마트한 주행 환경을 갖출 수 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단순한 신모델이 아니라 전동화 시대가 도래했음을 보여주는 미래지향적 디자인을 채택했다. 아울러 전기차 특유의 디자인에서 얻을 수 있는 장점들을 극대화해 공간 구성을 혁신했으며 차체의 크기는 골프와 비슷하지만 동급의 그 어떤 차들보다 넓은 내부 공간을 만들어냈다. 이런 스펙을 갖춘 아이디의 강점은 바로 가격이다. 폭스바겐은 독일 정부가 제공하는 육천 유로, 팔백십이만 원의 친환경차 보조금을 제외한 독일에서의 아이디. 삼 기본 가격은 이만 삼천사백삼십 유로, 삼천백육십사만 원 정도가 될 것이라고 밝혔다. 이는 세대 엠케이 세븐 골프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는 이 골프보다 이천사백칠십 유로, 삼백사십만 원가 낮고 새로운 아이스 기반의 세대 엠케이 에이트 골프보다도 삼천삼백육십 유로, 사백오십사만 삼천 원가 더 저렴하다. 아이디는 유럽에서만, 아이디 등 아이디 브랜드의 다른 모델은 북미 등 주요 시장에서 판매될 예정이다.